자, 여러분, 제가 영상 오랜만에 올리네요. 제가 오늘 아주 좋은 어플 가지고 왔어요. 그린카드. 이거 정말 좋습니다. 처음에 이거 되는데, 여기서 크로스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스토어 있죠. 여기서 모바일 게임 누르면 여기 코피스타 카카오 어벤져 뭐 다함께 선거지 다함께 차차차 다함께 뽀뽀뽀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제일 좋아하는 그 어딨냐 어딨냐 쿠키언도 있어요. 있었는데 쿠키언 제가 처음 여기 지금 처음 시작해서 그래서 없어요 별로 머니가. 어딨냐 이스탠드. 이게 몬스터기도 있고 보드마블 많이 하죠. 어디 있어? 대전은 밑에 있던 거. 뭐야, 어제는 있어요. 그냥 여기 막 붕산구 있고, 상품권 보여주면 안 돼. 막 온라인 보면 온라인 게임 던전 앤 파이터, 매플스토리 막 이런 거 써놓을 때 캐릭터야. 야, 피만머니 5,000개씩. 야, 이렇게 많이 줘요. 여기 보시면 이거 하게 되면 처음에 추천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처음에 에드옴 누르시고 가입하면 좋습니다. 가입하세요. 네. 추천이 에드옴 누르시면 됩니다. 추천이 에드옴. 히든카드, 플레이스토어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